에펠탑에서.
들어가시죠. 초딩 아니냐고요. 너 여기 잠깐 한 번만 얼굴 비춰보고 있어볼래? 갑자기 왜 하는지 모르겠어. 이거 알아? 이거? 아, 이거? 거기까지. 아, 이렇게 한번 해볼게. 그는 갈 수 없지. 너 찍어.
어, 진짜 올라와.
우와, 우와.
와, 뭐 이래?
오. 와, 이거 왜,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?
우와! 와!
맛있다.
응.
근데 이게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이제 그 괴리감이.
그치, 우리 집은 이렇게가 안 돼 있으니까.
괜찮은데, 비싸네? 130.
이거? 그치, 딱 두 개? 한번 나 여기 한번 앉는 거 한번 찍어줄래? 알았어.
이거 찍고 있는 거야?
어. 좋은데?
예쁘다.
사고 싶은데. 돈 있나요? 돈이 없지요. 근데 한번 보고 싶었거든. 예쁘긴, 이건
유광이 예쁜데, 아니, 무광이 예쁜데.
어.
너무 때타기 8만 원 아니야?
어, 근데 거긴 89만 원이었는데, 여기는 그거네? 뭔질 모르겠어. 아, 그래?
그래가지고 정말 표현 보고 고른 나는.
어. 어. 아니, 근데 이런 것도 다 작은 게 있네, 이렇게.
이 정도면 근데 완전 슈퍼싱글 정도 그래서 사줘 이랬는데 엄마가 결혼할 때 사줬다 해서 나는 진짜 싫다고 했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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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와, 멋있다.
너 이거 알아? 난 몰라.
나 몰라.
난 그런 욕심은 없어, 사실.
나도 처음으로 살 때는 포인트 되는 것만 이렇게 몇 개 사고 나머지 그냥 하얀색으로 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어. 응. 응. 응.
아니다, 너무 예쁘다.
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지? 41만 900원이야.
그 너의 영상 속에 담긴 게 너무 예쁘다.
그치?
그 파란색도 예쁘다.
여름에 딱이네. 그치?
너 되게 구도를 잘 잡고 잘한다? 이 다음은 열어줘.
알았어. 따라라라따. 따다다따다.
와, 좋다. 시원하다.
따다다.
야외에서 먹어도 좋다.
응. 오늘 날씨가 좋네. 이런데 그냥 앉아서 먹는 건가 봐. 그냥 가볼게요. 경아 여기 앉아있어. 내가 사올게. 이게 떡 추가 산 거야, 5개.
어.
이거 원래 팥이 있나 봐.
팥이랑 떡을 더 주나 봐.
밀탑 말고 또 유명한 빙수가 어디 있지?
설빙. <laughs> 맛있다.
맛있다.
맛있다. 맛있다. 어머니 만드는 거였어요.
맛있다. 아니, 밀탑 말고 또 있잖아, 유명한데.
뭐지?
팥빙수도 있고, 아니, 팥죽도 있고, 그거 파는 데 있잖아.
아,
바람 많이 불어.
시원하고? 약간 이런 느낌이네.